반갑습니다. 잇템입니다. 오늘은 아이폰13 케이스 5종을 비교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ESR TPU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투명 젤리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이 배송비 포함해서 6,670원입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6,000원대이기 때문에 청량 케이스 한 개 살 돈으로 이 케이스를 5개 살 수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투명 케이스에는 PC 케이스가 있고 TPU 케이스가 있습니다. PC 케이스 종류에는 청량 케이스나 지금 보시는 빅소 래빗스킨 케이스 같은 게 있죠. 두 개를 비교해서 장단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C 케이스의 장점은 얇다는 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 황변이 없다는 점이 있습니다. 청량 케이스만 황변이 없는 게 아니라 PC 소재로 된 케이스는 모두 다 황변이 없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빅소 래빗스킨 케이스도 황변이 없죠. 근데 청량 케이스는 3만원대 초반이고 빅소 래빗스킨 케이스는 만원대 초반입니다. 3분의 1 가격이죠. 역시 PC 케이스답게 상당히 얇은 디자인이고요. 그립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투명도도 상당히 좋아서 아이폰 후면이 상당히 잘 보입니다. 청량 케이스와 다르게 벗기는 것도 상당히 쉽게 벗길 수 있고요. 다만 아쉬운 건 옆쪽에 로고가 있다는 점입니다. 빅소 케이스와 ESR 투명 케이스 모두 옆쪽에 자사 로고가 있네요. 지금 착용한 케이스는 ESR TPU 케이스인데요. TPU 케이스의 장점은 소재 자체가 고무 느낌이라서 충격에 강하고 PC 케이스처럼 깨질 염려가 없습니다. 아이폰을 좀 더 잘 보호해주고요. 스크래치에도 강합니다. ESR TPU 케이스는 다른 TPU 케이스보다 좀 더 투명해 보이고요. 보통 TPU 케이스 중에 두꺼운 케이스가 많은데 ESR TPU 케이스는 상당히 얇은 편에 속하네요. 다만 가장 큰 단점이 황변 현상인데요. PC 케이스는 황변 현상이 없지만 TPU 케이스는 무조건 황변이 생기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 품질이 좋은 걸로 황변 될 때마다 교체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케이스는 프레임바이 카드 케이스입니다. 역시 PC 소재의 카드 케이스고요. 후면에 카드 한 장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24,450원에 29cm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했고요. 역시 PC 케이스답게 투명하고 얇고 가볍습니다. 그러면 아이폰에 한번 끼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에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상당히 잘 눌렸습니다. 2만원대 케이스답게 마감도 상당히 좋았고요. 자, 그러면 카드를 꽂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는 카드가 바깥쪽으로 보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카드 디자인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참고로 제가 끼운 카드는 롯데월드 삼성 카드고요. 상당히 혜택도 좋았습니다. 카드를 꽂고 뺄 때 너무나도 쉽게 잘 되었고요. 너무 부드러워서 쉽게 빠지진 않을까 생각이 들었지만 막 흔들어도 빠지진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카드 케이스 중에서 정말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케이스를 빼는 것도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뺄 수 있었고요. 다음은 뮤즈캔 카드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투명 케이스가 아니고 4가지 색상으로 된 실리콘 케이스입니다. 실리콘 케이스인데 뒷면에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19,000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마감은 상당히 좋아 보였고요. 그러면 아이폰에 한번 끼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카메라 부분을 보시면 카메라 부분 외에 카메라 사이사이는 전부 케이스로 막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좋고요. 일반적인 실리콘 케이스보다는 살짝 더 얇은 느낌이고 버튼은 좀 뻑뻑해서 잘 안 눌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한번 꽂아 볼 텐데요. 카드는 한 장만 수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까 프레임바이 카드 케이스와 달리 카드를 뺄 때가 문제인데요. 카드를 빼는 게 좀 불편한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케이스는 카드 디자인이 다 안 보이기 때문에 카드가 못생긴 디자인이어도 상관없다는 장점은 있죠. 카드를 여러 번 빼다 보면 숙달돼서 잘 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자, 그러면 다음은 빅소 맥세이프 실리콘 케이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은 애플 정품 실리콘 케이스와 비교했을 때 애플 로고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18,400원입니다. 실리콘 케이스의 단점인 먼지가 잘 묻는다는 점 빼고 마감이나 색상은 괜찮았습니다. 그럼 한번 아이폰을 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색상이 완전 화이트가 아닌 샌드 화이트 느낌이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실리콘 케이스답게 아이폰 보호가 상당히 잘 될 것 같았습니다. 밑쪽에 구멍도 하나씩 다 뚫려 있고요. 옆쪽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도 상당히 잘 눌렸습니다. 전체적으로 1만원대 후반 가격인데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빅소 맥세이프 가죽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22,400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가죽은 블랙이 어울릴 것 같아서 블랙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그립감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확실히 가죽이라 그런지 고급스러움이 더해졌는데요. 밑부분은 실리콘 케이스와는 다르게 구멍이 크게 3개가 뚫려 있고요. 버튼도 상당히 잘 눌렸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맥세이프 충전이 잘 되는지 한번 시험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맥세이프 케이스라 그런지 바로 잘 붙고 충전이 바로 됩니다. 이번에는 무선 충전이 잘 되는지 시험해 봤는데요. 무선 충전도 잘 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프레임바이 카드 케이스를 카드 꽂은 상태에서 맥세이프 충전이 되는지 시험해 봤는데요. 충전은 되지만 붙지는 않습니다. 무선 충전도 시험을 해봤는데요. 무선 충전 역시 잘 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뮤직행 카드 케이스인데요. 카드를 꽂은 상태에서 맥세이프 충전은 되지가 않습니다. 카드를 뺀 상태에서 맥세이프 충전 되기는 하지만 붙지는 않습니다. 무선 충전은 잘 되네요. 다음은 ESR TPU 케이스 맥세이프 실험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맥세이프 충전 잘 되고 잘 붙습니다. 굳이 맥세이프 전용 실리콘 케이스를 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무선 충전도 잘 되는 모습이죠. 다음은 빅소 래빗스킨 케이스입니다. 역시 맥세이프 충전 잘 되고 잘 붙고요. 무선 충전 역시 잘 되는 모습입니다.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굳이 애플 정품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는 살 필요가 없어 보였는데요. 맥세이프 전용 투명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아이폰 13 카메라 섬이 커지는 바람에 이렇게 거치가 잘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가성비가 좋다라고 느낀 케이스는 ESR 투명 케이스였고요. 거의 배송비 포함해서 7,000원 밖에 안 되는데 상당히 투명하고 얇고 몇 달 뒤에 황변이 되더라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없이 또 살 수 있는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케이스는 프레임바이 카드 케이스였는데요. 애플페이가 되지 않는 이상 카드는 필수겠죠. 카드 한 장 넣고 다니기에는 이만한 케이스가 없겠다 싶더라고요. 빅소 케이스는 투명 케이스도 그렇고 실리콘 케이스, 가죽 케이스까지 가격 대비해서 마감도 좋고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굳이 청량 케이스나 애플 정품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가성비 좋은 케이스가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선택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이버에 옆커폰이라고 검색을 하면 휴대폰을 싸게 살 수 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가 나오는데요. 이 카페에서 전국에 있는 휴대폰 성지의 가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경기도 쪽의 시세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선 아이폰 13 미니의 가격부터 볼 텐데요. KT로 번호 이동을 했을 때 가격이 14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기값을 14만원만 내면 끝이란 얘기죠.
SK로 번호 이동을 했을 때 기기값 30만원만 내면 Z 플립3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후기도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접하실 수 있습니다.